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6월 25일 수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246일째입니다. 네, 오늘도 힘찬 하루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말입니다. 이렇게 매일매일 길지 않은 시간, 다 몇 분이긴 하지만 시간을 통해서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생각이 나를 감싸고 그 생각, 그게 나를 엄청 힘을 낼 수 있는 기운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고요. 그 믿음들과 긍정적 생각들이 나를 완전히 감싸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는 힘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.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그 원하는 것들을 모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니 우리 오늘 하루도 기죽지 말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